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아홉 구, 연구할 구, 오랠 구입니다.
우리 로마자 아시면 로마자. 로마자 요 밑에 한번 써볼게요. 이게 1이잖아요. 그죠? 2는요. 2지 뭐. 이게 3이다. 그죠? 이게 5잖아요. 그죠? 5에서 <clears throat> 하나 빼면 뭐라고? 4. 5에서 <clears throat> 하나 못하면 뭐? 6. 5에서 2개 못하면은 7이고, 5에서 3개 못하면 8이고, 이게 로마자 10이 어떻게 쓰나? 10이? X로 쓰죠. 그러니까 이게 10이다, 그죠? 10에서 하나 빼면은 뭐라고? 이게 9가 되잖아요. 시계 같은 거 보면 이래 있잖아요. 이게 로마에서 쓰는 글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라비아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아라비아에는 이것이 1이고 이것이 2야. 이것이 3이고 이것이 4고 이건 5야. 그 다음에 6이고 7이고 8이고 9고 이게 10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1, 2, 3, 4, 5가 되고 6이 되고 7이 자들 꼭 이랬어요. 진짜 아라비아 가면 이랬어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쓰지만, 그 다음에 8은 이래 되는 8이 이래 쓰고, 9는 우리 이래 쓰고 10은 이렇게 쓰잖아. 그죠? 그래서 전 세계가 이 글자라고 통해서 이게 바로 아라비아 숫자잖아. 자, 그럼 이거는 중국 글자가, 이거는 로마자고, 이거는 아라비아 글자다. 그죠? 자, 이거 아시겠죠? 그죠? 막 뺏기지 말고, 보면 이해해보면 되잖아. 말을 씁니까? 뭐. 아라비아 숫자 모르는 사람 없잖아. 그래, 아라비아는 진짜 가면 이래 써요. 이래. 이래 쓰거든요. 이러면 25야. 그래, 이래 쓰는데, 우리가 이제 세계 공통적으로 아라비아 숫자를 수학에서 만들어 쓰잖아. 그러니까 로마도 피우고, 이 한자에 나오는 글자를 우리가 한자를 배우니까 확실히 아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쓰니까 1, 2, 3까지는 어디에 썼는데 이 4하고 이거 혼돈이 오니까 여기서 이것이 입안에서 갈라지는 모습이 이게 숨쉴 사자야. 이게 원래. 그래서 숨쉴 사라 빌려서 넉사를 써버리는 거예요. 하늘과 땅이 서로 만나는 거야, 이게. 내와 당신이 만나서 서로가 주고받는 게 말도 주고받을 수도 있고 돈도 주고받을 수 있고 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것이 이래 돼버린 거야, 이게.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니하고 내가 왔다 갔다 입으로 왔다 하는 건 뭐야? 이게 말씀 뭐예요? 그런데 이걸 뭐라 또 나오로 써버렸잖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말씀으로 만들어준 거지. 그럼 이거는 왔다 갔다 한다는 그러면서 이게 왔다, 이게 뭐라? 5개라는 수를 만들어낸 거야. 이거는. 그래서 이게요. 원래 나하고 있는데 5으로 이렇게 서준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자, 이거는 한 개잖아. 이거는 5개였거든. 이거는 10개였고. 그래서 5개 하나 더 붙으면 뭐라고? 6개잖아. 5개, 2개 붙으면 7개잖아. 3개, 8개잖아. 9개 쓰고 이거 10개. 이래 썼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것도 혼돈이 오니까, 야, 요부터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게 7개거든. 여러분, 이게 이런 식으로, 이런 글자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나뭇가지를 칼로가 착 자를, 철자를 만들라는데 자를 절렸는데 이 글자가 자를 절로 썼는데, 이거 비슷하게 이거 와서 7개를 나타낸 거야. 이렇게. 그리고 7, 7로 써버리니까 자를 절 없어졌지. 이 하나 더 해야 되겠네. 자른다는 말은. 뭐가 잘랐어? 칼로 잘라서 이렇게 칼로 붙이니까 이게 자를 절이 된 거죠. 이렇게 나왔다. 자, 이거는 8개인데, 7개 이거다, 그죠? 이거 8개인데, 1, 2, 3, 4, 5, 6, 7, 8, 9까지 나눠지는 숫자가 다 짝수잖아요. 2도 나눠지고 4도 나눠지고, 이 4도 나눠졌잖아. 6도 나눌 8을 넣어갖고 이걸 만들어준 거예요. 나눠지니까. 그 다음에 대표적인 8이 그냥, 야, 니는 그냥 막 써라. 나눠지니까. 그래서 8을 갖고 온 거야. 나눌 8을. 이게요. 그래서 9는요, 아주 오래됐거든요. 9는. 그래서 이 8을 이렇게 구부린 이 사람에게 아주 오래된 이 말로 이 글자가 많다는 소리 해서 이 글자가 결국은 이런 식으로 돼서 세월이 올 때는 언제 쓴다? 나중에니까 이래 쓰고 세월을 썼다 그죠. 그래서 이 구는 오래된 글자라서 이래 구를 썼다는 거야. 이건 자동으로 이렇게 10이 됐어요.
아홉 구는 이래 생겼다는 거. 예? 자, 이렇게 이해하시죠? 그래서 이 구는요, 이 나오시면은, 이 구가 나왔을 때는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이게 아홉 개라는 것은 하나, 둘, 셋. 굉장히 오래됐다, 아주 길다, 많다, 이런 뜻을 갖고 있단 말이죠. 꼭 아셔야 돼요. 아홉 구. 이게 뭐야? 사람이야. 사람이 있는데, 옛날에도요, 뜸을 떴다는 거야. 쑥을 뭉쳐갖고 얹어놓고는 불을 붙여보면, 처음에는 좀 기분 좋게 따끈따끈 냄새도 나고 있는데, 좀 멋있면 뜨겁잖아. 그러다 뭐, 못 움직이더라면 꽉 오랫동안 이렇게 타거든. 그래서 여기다 구대가 하는 게 이것이 뜸부라고 만든다는 거야. 뜸부. 뜸은 저같이 성질 급한 사람, 나 글자 이거 보고 놀란 거는, 뜸은 오랫동안 놔둬야 떠지잖아요. 왜 불이 다, 쑥이 다 탈 때까지. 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오래, <laughs> 오래 뭐 있다고. 그래서 뜸이 오래구라고 서했단 말이야. 이렇게 이게 사람이 돼가지고 이게 뜸이 이게 궁디에 뚝 찔려갖고, 이게 뜸구였는데 오래 굴 서보니까 뜸이 없어졌잖아. 어디 갈까? 불이 있어야 되겠지. 여기다가 불을 넣은 게 이게 바로 뜸구야.
음.
자, 침은 뭘로 만들었노?
바늘.
바늘 말고 침하고 틀리죠. 그죠?
쇠?
바늘과 침은 틀린다, 그죠? 바늘이 시침이 할 때 그 바늘이지만 사람 몸에 침을 놓잖아요.
음.
혀를 뚫으려고. 근데 우리 내 친구분 중에 한 분은요, 완전히 종합병원에 하나 있어요. 침에 대해서 도사야. 지가 거짓말 좀 하는데, 침도 10cm짜리가 있고 50cm짜리가 있대요. <laughs> 자기 말로는. 그래 있대요. 그래서 이 침은 쇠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수침에 쑥 다 들어가야 돼. 이게 다 함자가 와서 이게 발음이 침침이야.
아, 다 들어가야 되는 거지?
한방 여러분들 오늘 가시면서 한의원 앞에 한번 가보십시오. 한의원 가면요,
침이라고 다 침이라서.
요런 도장에다가, 문에 네모에다가
침.
요래 다 써놨다.
침.
침 넣고 뜸 들인다고, 또 뜸 뜬다고.
음.
한방에는 침을 넣고 뜸을 뜨는 게 기본이니까.
음.
요리 해놔십니다. 그냥 한번 보십시오. 보십시오.
아, 예.
이게 뜸구거든. 또 분명히 얘기했다. 오래를 구자가 와가 불이 붙어가 오랫동안 뜨는 게 뜸이거든. 그런데 또 뭐 갈새나 때만한 명숙이 또 있는 이래가 이랬대. 이거 무슨 자인지 알아? 자, 이거 풀어보자. 이게 뭔데?
전혀
고기를 불에 굽는 거다, 그지? 이게 구울 자자야.
음.
구운 고기 맛있나 맛없나?
맛있어요.
맛있어. 그러면은 생선이나 고기를 잘게 썰어 가지고 하는 걸 뭐라 하지?
회?
회라 하죠.
네.
회 맛있나 맛없나?
맛있어요.
맛있죠. 그래서 사람 입에다가 자주 맛있는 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뭐한다? 회자 된다. 회자 된다.
아, 회자 된다.
이게 회 회자예요. 회는요, 고기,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썰면은 육회가 되고요. 생선을 썰면은 어회가 되는 거야. 야, 오늘 회 한잔 할래? 그럼 나는 딱 묻습니다. 무슨 회? 묻습니다. 회도 모르네, 저 바닷가 회. 아, 나 육회 좋아하는데, 이래 보면. <laughs> 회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아시겠죠? 육회, 이거 회회라고. 그래서 이거를 이러면은 육회, 이러면은 어회, 생선인데, 그럼 이걸 생각하고 회 했을 때는, 어? 내가 육회 회 할까, 어회 할까? 훈과 음이 같은 글자로 회, 회 만들었다. 그죠? 그러면 여기다 아까 말씀드린 이게 고기에다가 이러면 이게 뭐야? 회와 구운 고기, 회자다. 그죠? 뭐 사람 입에 회자 된다는 말이 자주 오르내린다는 말을 쓸 때 회자 된다는 말을 쓰죠. 이게 어려운 글자입니다만은, 이게 뜬구를 아시려면 이것도 알아야 구분이 되지. 뜬구 알려면 뭐부터 알아야 된다? 오렐구를 알아야 돼. 오렐구를. 오렐구. 우리나라는 오래된 역사죠. 오렐 유 있어. 유구한 역사다. 그죠? 바로 이걸. 자, 후는 달아본다. 오렐구, 뜸구, 구운 고기, 자, 구울자. 아, 이렇게 구분하시나. 자, 뒤에 나옵니다만은 했어요. 자, 그래서 아까 이게 또 뭐라고? 오랫동안이라는 뜻이다. 9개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뭐라고? 이것이 바로 구멍이 흐리잖아. 구멍 속에 들어가서 오랫동안 하는 것이 바로 연구할 구자다, 이 말이야. 연구할 구. 관련.
지금도 뭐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어디 들어가면 구멍 속에 들어가도 그만 계속 하잖아요. 연구할 글자. 자, 이 글자 손 들고 한번 수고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넷, 다섯. 자, 피침을 먼저 해야지. 세월은 나중에 쓰니까.
그러니까 하나,
세월은 나중에 쓰니까 피침 먼저 해야지.
둘,
틀린 사람 또 나오네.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넷, 다섯, 여섯. 세월이 나중에 나. 이게 뭐라고? 연구할 구. 우리 연구소도 있고 많이 있죠. 그냥. 자, 그 다음 밑에 뭐라고? 오랠구. 넘어가도 되겠죠? 설명 다 했으니까. 오랠구 밑에 가운데다 불이 오면은 바로 뜸구. 자, 뜸이란 거는 딱 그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이거는 침이야. 침. 와 일어났어. 침이야. 침은 그냥 끄쩍 안 해요. 그 깊이만큼 다 들어가야 돼. 그게 침이라는 거야. 내 친구 말대로 50cm가 50cm 다 심는데.
그게 가능할까?
그게 침이래. <laughs> 자, 이거는 침침입니다. 자, 쇠니까, 그죠? 침과 이러면은 뜸이야, 그죠? 그냥 한방에는 뭐 이게 꼭 써놨습니다. 이 한자 두 자가 있고 한글 두 자가 또 있더라고요. 또 이것도 뭐 배웠다고 침자 하면 안 된다. 구글 자자가 아니라는 거. 이거 후자라는 거. 와, 씨. 자, 그 다음 입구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